이런 질문을 받았죠. 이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할까 며칠 동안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질문은 이런 겁니다. 이 자본주의, 성취지향, 성공지향을 추구하는 현대 젊은이들에게 당신의 예수는 통 먹히지 않을 것 같습니다. 경쟁을 뒤로 하고 밑에서 떠받치는 삶으로 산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런 것이다? 그러면 출산, 결혼, 이혼하겠네요. 예, 이런 가르침은 은퇴 후에나 실천 가능할는지 모르지만 청년에게 당신의 예수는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서론적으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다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강의가 아니고 일종의 설교입니다. 제게는 두 스승이 있다 그랬죠. 오른쪽에는 예수님이십니다. 제가 젊은 날 받아들였던 예수님이 저와 늘 동행하고 저에게 좋은 어드바이스를 해주고 심판도 해주지요. 정신 차리라고. 왼편에는 석가모니 선생님이십니다. 싯다르타를 성인시하면 석가모니가 되는 거죠. 석가모니는 누구나 될 수 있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하듯이 싯다르타가 석가모니가 됐습니다. 싯다르타는 소원성취라는 이름을 가진 분이죠. 제가 싯다르타를 늘 왼편에 모시고 동행하는 것은, 그래서 제 길은 삐딱삐딱삐딱 합니다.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늘 갈지자의 걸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길게 보면 곧장 가는 거죠. 순간순간은 왔다 갔다 합니다. 싯다르타가 저에게 해주는 말씀, 예수님이 저에게 해주는 말씀은 다르지만 저에게는 삶의 영양소가 되는데, 싯다르타가 저에게 해주는 말은 네가 열심히 살고 있느냐? 그 끝은 바람을 잡는 것처럼 허공이야. 여행하는 동안 네 여행을 즐겁게 enjoy 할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 그 여행의 끝은 죽음일 뿐이야. 끝없는 낭떠러지일 뿐이야. 바람을 잡는 것처럼 뭔가에 집착하는 것은 어리석은 거고 거기에서부터 고통은 시작되는 거야. 슬픔은 시작되는 거야. 알았지? 정신 차려. 무엇을 하든지 거기에 얽매이지 마. 예, 싯다르타의 가르침을 저는 종종 하루에도 몇 번씩 되새깁니다. 열심히 하되 그 끝에 대하여 집착하지는 말라. 붙들 것은 아무것도 없느니라. 예, 이 시대의 젊은이들도 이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그럴 일은 없지만 제가 교회를 다시 시작한다면 우리 교회에 오는 모든 교인들은 부처님의 이 가르침에 대하여 동의합니다. 충분히 깨달았습니다. 이런 서명을 받고 입장시킬 거예요. 기독교가 이 싯다르타의 가르침을 충분히 새기지 못하여 허황한 집착에, 경쟁에 매달리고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의 메시아, 저의 삶의 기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만약에 질문자의 고민, 젊은이들에게도 당신의 예수가 의미 있겠습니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답은 정답이 없다가 답입니다. 젊은이들이여, 답을 너 자신이 찾아라. 누구에게도 답을 기대하지 말아라. 예, 정답을 줄 수는 없지만 도움을 줄 수는 있죠. 석가모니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열심히 하되 그 결과물에 대하여 조금도 집착하지 말아라. 예수님은 그러면 무슨 가르침을, 무슨 어드바이스를 젊은이들에게 해줄 것이냐? 요즘 젊은이들을 말합니다. 성공과 성취, 경쟁을 앞에 두고 달려가야 되는 요즘 젊은이들에게 예수님은 무엇을 충고할 거냐? 이미 말씀드렸죠. 정답은 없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말합니다. 젊은이들이여, 내가 해줄 말은 없다. 이천 년 전에 내가 살아봤지만 지금은 세상이 달라졌다. 이게 예수님의 첫 번째 어드바이스, 충고입니다.
예수님께서 제가 좋아하는 마가복음에 보면 첫 번째 하신 일, 그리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시는 일이 귀신을 쫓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청년을 걱정하는 어버이의 질문을 받고 제가 머릿속으로 예수님의 이야기를 다시 막 돌려봤습니다. 예수님이 오늘날의 청년들에게 해줄 말이 몇 가지가 있는데, 네 안에 있는 귀신을 쫓아내라. 뭐요? 나는 정신병원에 안 가고도 잘 살고 잘 자고 문제가 없습니다. 저는 정신과 약을 먹지 않고 일상생활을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내가 귀신 쓰였다고요? 예, 저는 고등학생 때 귀신 들린 사람 기도해가지고 쫓아내는 일도 해봤습니다. 저는 세상에 겁 안 나는 게 귀신이에요. 그러나 귀신은 우리를 사로잡고 조종하기 때문에 귀신은 굉장히 무섭습니다. 우리 시대의 청년들이 특별히 사로잡혀 있는 귀신은 뭐냐? 두목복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두목, 두목복음을 현대어로 말하면 혹은 두목복음을 실천하는 도구로서 현대인들이 집착하고 있는 것은 적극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이 두 가지는 사실은 동전의 앞면과 뒷면과 마찬가지로 하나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저는 이것이 이십일 세기에 청년들을 사로잡고 있는 귀신이라고 확신합니다. 예수님께 오면 먼저 너는 귀신 들린 사람이야. 네 안에 있는 귀신을 쫓아내. 청년들은 예수님에게 오면 이런 충고를 듣게 됩니다. 아, 나는 아니라고요? 신명기 이십팔 장, 예수님이 제일 싫어하는 성경 귀절입니다. 구약 성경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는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면 머리가 되고 결코 꼬리가 되지 않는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지 않으면 아무리 노력해도 꼬리가 될 것이다. 그래서 제가 젊은 날 고등학교 시절에 시골 교회를 다녔는데 그 교회 장로님이 열심히 기도를 하셨어요. 기도를 열심히 하면서 소머리는 못 될 망정, 닭 머리가 되게 해 주십시오. 우리의 자녀들이. 아무리 등치가 크더라도, 큰 조직이라도, 큰 국가라도, 큰 조폭이라도 그 꼬리가 되지 말고 아무리 작은 단체라도, 조그만한 단체라도, 조그만한 회사라도 우두머리가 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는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녀들을 위하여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기도하십니까? 신명기 이십팔 장에 있는 대로 우리의 자녀들이 두목이 되도록, 우두머리가 되도록, 일 등이 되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십니까? 예, 나쁜 것은 아닙니다. 구약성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자에게 내릴 복, 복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이야기는 전혀 다릅니다. 예수님은 꼬리가 되라. 꼬리가 되라. 마가복음 구 장과 십이 장에 그리고 여기저기 실천적으로 말씀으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우두머리들은 지배자다. 우두머리가 되려고 하지 말고 섬기는 자가 되라. 잔치집에 가면은 말석에 앉아라. 꼬랑지가 되라. 섬기는 자가 되라. 그거를 정직하게 번역하면 우두머리, 꼭대기, 대가리만 즐거운 것이 아니라 꼬레비, 꽁지, 밑바닥에서도 즐거운 일은 얼마든지 찾을 수 있단다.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젊은이들, 예수님의 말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머리가 아니더라도 작은 짐승의 꼬리라도 할 일은 충분히 있습니다. 보람 있는 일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우두머리 복음, 두목 복음, 적극적인 사고방식을 한국에다가 퍼뜨린 장본인은 미국의 가든그로브에 있는 수정교회의 목사님이신 로버트 슐러 목사님입니다. 얼마 전에 팔십구 세로 암이 걸려서 세상을 떠났지요. 그의 핵심 사상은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는 노만 빈센트 필에게서 배운 거를 사람들에게 적용했죠. 그가 위대한 점은 평생 동안 나는 한 편의 설교를 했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목사님들 매주 설교하느라고 힘드시죠? 콩나물 요리가 몇 개나 될까요? 콩나물 요리를 일 년 오십이 주 동안 하십시오.
자꾸만 다른 요리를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로버트 슐러는 하면 된다. 이 한 가지 콩나물을 가지고 오십이 주 요리를 하셨습니다. 본인이 그렇게 고백하는 걸 제가 직접 텔레비 방송에서 들었습니다. 로버트 슐러가 수정교회를 세워놓고 장식을 하는 마지막 단계에서 십자가를 달려고 하니까 이 교회의 장로님들이 적극적인 사고방식, 하면 된다 그랬는데 십자가는 왜 붙여요? 우리 교회는 해당이 없는데요. 그랬다는 거예요. 실화입니다. 자, 이게 로버트 슐러가 자랑스럽게 지은 수정교회고 많은 사람들이 미국에 오게 되면 몇 년 전만 해도 관광 코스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수정교회입니다. 이건 종탑이고 여기가 예배당 본당입니다. 유리집입니다. 정말 잘 지었습니다. 이 수정교회의 이 종탑 바로 밑에 가면 동판이 있습니다. 그 동판이 God answers prayer. 이 건물은 오랫동안 기도한 응답입니다. 이 교회에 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응답합니다. 기도의 응답 돌판이 종탑 밑에 박혀져 있습니다. 제가 일부러 가서 찍어왔습니다. 심지어는 적극적인 사고방식은 그 마당에 가면 여기에 예수님 상인데 이 교회 사무실입니다. 뒤에 있는 배경의 건물이 여기 물입니다. 찰랑찰랑한 호수인데 여기에 동상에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시는 것을 상 마당에다가 세워놨습니다. 수정교회에 와서 기도하면 안 되는 게 없습니다. 물 위로 걸을 수 있습니다. 우두머리가 됩니다. 꼭대기가 됩니다. 아멘. 왜 아멘 소리가 안 들리죠? 그러던 수정교회가 칠, 팔 년 전에 캐도릭 교회로 넘어갔지요. 이 아름다운 수정교회가 결국은 부도가 나고 감당할 수 없어서 몇 년 전에 캐도릭 교회로 넘어갔습니다. 캐도릭 교회는 이 전임자 로버트 슐러 목사님의 모든 흔적을 지우지 않고 그대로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참 고마운 캐도릭 교회입니다. 자, 젊은이들에게 제가 다시 확인시켜 드립니다. 예수님에게서 배울 것은 꼭대기가 되려고 망상 부리지 마라. 꼭대기가 아니라도 꼬레비라도 꽁지라도 얼마든지 웃고 춤추고 노래할 수 있다. 이게 젊은이들에게 예수님이 들려주는 간절한 충고입니다. 부처님이 들려드리는 충고는 결과에 집착하지 말아라 라는 거고, 예수님이 들려드리는 충고는 꼭대기 가려고 기를 쓰지 말아라. 어디에서든지 너는 노래하고 춤출 수 있다. 이게 예수님이 청년들에게 해줄 수 있는 충고인데 이것은 꼭 기억하시기를 제가 간절히 빕니다. 금수저들은 꼭대기로 올라가려고 애를 쓰고 그 과정에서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서 꼭대기에 올라간 다음에라도 평화와 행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가정이 깨지고 폭군이 되고 전쟁광이 되고 많은 파괴적인 일을 자행하는 것을 우리는 날마다 목격합니다. 근데 문제는 남의 금수저 걱정할 일은 아니고 목수저나 은수저밖에 못 가진 우리들은 기를 쓰면 조금 올라갈 수는 있겠죠. 그 과정에서 상처를 너무 많이 받습니다. 제 친구가 제가 조직신학을 전공한다 알고 자기가 원하지도 않는 엉뚱한 것을 공부해서 교수가 돼서 은퇴를 했고 잘 먹고 잘 삽니다. 그러나 아무도 몰라요. 그가 교수 노릇을 하기는 했지만 돈은 벌었지만 자기가 원하는 공부를 한 게 아니라 저랑 경쟁하기 싫어서 원치 않는 공부를, 비주류에 속하는 공부를 했다. 그 친구하고 저하고 둘만 아는 비밀입니다. 여러분, 꼭대기에 올라가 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늘 웃고 즐거움 속에서 사는 건 결코 아닙니다. 우두머리가 되는 과정에서 수없이 많은 상처를 겪었기 때문에 감옥에 가거나 나중에 전쟁 범죄자로 처벌을 받게 되죠. 우리는 그런 것을 너무 많이 봅니다. 꼭대기 밑바닥 구분하지 말아라. 차별하지 말아라. 지금 신천지가 이미 도래했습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앞을 향하여 달려가느라고 세상이 어떻게 변했는지 잘 몰라요. 저는 은퇴하고 여백을 메우기 위하여 이렇게 동영상 강의를 하는 소위 시니어 어르신 그룹에 속해 있기 때문에 세상이 보입니다. 산 위에서 내려다보면 젊은이들이 다른 박질하고 있는 저 아래 동네가 보이는데, 제가 어렸을 때 살던 세상하고 지금의 세상은 완전히 딴판입니다. 그거를 성서적인 말로 하면 새하늘과 새 땅, 이사야서 육십오 장에 있는 말이죠. 신천지가 도래했습니다. 신천지가 도래했다는 게 뭐냐? 이게 지구본입니다. 이게 삥삥삥 돌아가잖아요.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위, 아래, 이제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이라고 존경하나요? 예, 검찰은 우리를 잡아가니까 겁을 내지요. 옛날에 그런 말이 있어요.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피하지. 검찰이 겁나지요. 그러나 존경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지구는 둥굽니다. 옛날에는 높고 낮은 데가 있었어요. 지금은 지구가 둥굽니다. 평지가 됐어요. 더구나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에이아이라는 인공지능이 우리를 도와주고 있고, 우리는 사이버 공간, 디지털 공간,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에서 살고 있습니다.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위아래가 있는 세상이 이제는 아닙니다. 올라가려고 애를 쓰지 마세요. 부처님의 말씀 뭐 기억하셔야 됩니다. 꼭대기에 올라갔다고 뭐 다른 게 있는 줄 아세요? 거기에도 허무와 고통이 있을 뿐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밑바닥에서 살면서도 친구가 있으면 웃고 즐기고 춤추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어, 그러면 뭐가 문제야? 예, 문제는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가서 은혜를 받고 예수님이 눈을 뜨고 세상을 향하여 일을 하게 되죠. 그런데 많은 제자들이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세례 요한을 쫓아갔다가 당신 예수에게 왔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왔다리 갔다리. 그래서 야, 거기 가서 계속 공부하든지 나한테 와서 계속 공부하든지 학교는 하나만 다니면 돼. 무슨 학교를 둘씩 다니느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질문을 이렇게 하셨어요. 너희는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파스칼이 생각하는 갈대입니다. 그랬죠. 요즘 젊은들 생각할 시간이 없어요. 흔들립니다. 여기 좋다 그러면 이리로 갑니다. 저기 좋다 그러면 저리로 갑니다. 매스컴이 흔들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가 흔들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교과서가 흔들고 있습니다. 우리를 잠 못 들게 이리리 저리 휘몰아치는 바람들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한때 아름다운 낙엽입니까? 곧 바람에 흩날려 가는 낙엽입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너는 누구냐? 네가 좋아하는 건 뭐냐? 제일 풀기 어려운 문, 질문입니다. 내가 누구냐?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좋아하는 것이, 내가 원하는 것이 모르면 부모님도 하느님도 누구도 저를 도와줄 수 없지요. 제가 어디가 아픈지 제 병을 모른다면 명의라도 저를 치료할 수 없지요. 제 소원은 제가 아는 겁니다. 하나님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우리나라 대통령 뭐 누구누구는 물어보더라고요. 무슨 스님한테 물어보고 점쟁이한테 가서 물어보고 관상쟁이한테 가서 물어보고 이렇게 물어보고 하던데 뭐 나쁜 것은 아닙니다. 너 자신이 누군지를 알아내는 것, 그것이 젊은이들이 인생의 행복을 찾기 전에 꼭 풀어야 되는 과제입니다. 꼭대기 올라가려고 하기 전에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잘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이걸로 돈을 벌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하면 안 돼요. 내가 잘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그것을 하는 동안에는 나를 잊어버릴 만큼 거기에 푹 빠지는 것, 나랑 코드가 맞는 것, 적성이 맞는 것, 취향이 맞는 것이 있어요. 그것을 찾는 것. 그 후에 예수님께서 그 후에야 인생의 행복이 무엇인지 너는 알게 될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청년들아, 너 자신을 살펴라. 네가 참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라. 예수님의 조언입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질문이 여전히 남아있죠. 내가 누군지 모르는데 나를 어떻게 발견하죠? 그래서 유럽 사람들은 여행을 많이 하더구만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배낭 하나를 메고 여기저기를 여행합니다. 지리를 여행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업종을, 업종과 내가 코드가 맞는지 여행 가이드도 해보고 병원에 가서 인턴도 해보고 학교에 가서, 학교는 뭐 됐겠네요. 학교는 안 가봐도 되겠지. 학교는 충분히 초, 중, 고 다 마쳤으니까 학교는 안 가봐도 될 거예요. 그래서 자동차 정비소에도 가보고 배 만든 데도 가보고 여기저기 농사 짓는 데도 가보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산업 분야를 순례하는 겁니다. 내가 무엇과 코드가 맞는지를 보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좋은 음식점에 가서 자기를 발견하기도 하더군요.
그런데 우리나라 형편상 그런 것이 쉽지는 않겠죠. 그러나 우리도 이것은 해야 됩니다. 젊은 날 너무 늦기 전에 내가 정말로 나를 잊어버릴 만큼 푹 빠질 수 있는 취향 코드가 맞는 그 무엇, 이것이 발견되면 그 다음에 예수님이 도와줄 수 있는데, 그것이 안 되면 예수님도 내가 어떻게 너를 도와줄 거냐 답답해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도와줄 때 꼭 물어봐요. 내가 뭘 해주기를 원하느냐. 오늘 예수님이 이 강의를 듣는 젊은이들이 혹 있다면 예수님이 물어봅니다. 당신은 뭘 원하느냐? 여러분 자신을 먼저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예수님을 좋아하긴 하지만 예수님을 감히 흉내낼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무슨 얘기냐면 저처럼 이제 나이가 들면 저한테 카톡으로 전달되어 오는 메시지는 혼자 즐겁게 살아라. 그런 메시지가 엄청나게 날라오고 주로 출처를 보면 일본 사람들이 보내는 메시지를 전달 전달 각색각색해서 제한테 날라오더라고요. 혼자서도 즐겁게 살 수 있다. 불교의 영향이 일본 문화에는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저도 적성으로 보면 그것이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은 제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젊은이들에게 예수 얘기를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홀로 즐거움이 즐겁지 않다라는 게 아니라 독도도 즐겁지만 누군가가 당신과 함께 먹고 마시는 술 파티, 생일 파티, 잔치집, 파티를 열 수 있다면, 잔치를 열 수 있다면 당신의 행복은 몇 배로 증가된다. 이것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복의 비밀이에요. 행복의 비밀이에요. 행복 일, 네가 원하는 게 뭐냐? 행복 이, 함께 즐길 친구가 있느냐? 예수님은 그 시대에 짓밟힌 사람, 버림받은 사람, 외국인, 뭐 이런 사람들하고 지금 먹고 마시고 즐겁게 노는 거예요. 저 사람은 목보요, 술꾼이요, 세리, 세리는 매국노입니다. 반역자입니다. 죄인은 범죄자입니다. 이런 사람의 친구로다. 예수님은 나는 이런 거 하려고 왔어. 예, 이게 나의 행복이다. 예수님은 가리지 않는다 이게. 경상도 사람, 전라도 사람, 군인, 민간인, 북한 사람, 조선 사람, 팔레스타인 사람, 이스라엘 사람, 이슬람 가리지 않고 함께 먹고 마시고 즐기자. 예수님은 함께 하는 즐거움을 누리셨는데 저는 노력은 많이 하지만 그거 잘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비급하게 온라인으로 유튜브로 여러분과 교제하려고 하는지도 모르죠. 홀로 즐거움이 즐거움이 아니라는 게 아닌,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할 수만 있다면 함께 어울려서 춤을 추십시오. 그것이 예수님이 젊은이들에게 들려드리는 행복에 이르는 비결입니다. 어, 너무 쉽나요? 이미 여러분은 하고 있나요? 아, 그러면은 여러분도 예수님의 친구입니다. 꼭대기에 올라가려고 기를 쓰지 마세요. 친구랑 경쟁하는 어리석은 짓 하지 마세요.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행복에 이르게 되기를 간절히 빕니다. 감사합니다.